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결승에 진출하게 될 참가자는 누가 될지, 이선희 선배님의 노래를 부른 우리 박서린인지,
누가 볼까 두려워서 두 손으로 눈 가리고.
이은미 선배님의 노래를 해준 이나영인지.
사랑은 이별보다 아픈 거라고.
자, 심사위원들의 선택은 어디를 향했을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궁금하다. 진짜 결과가 궁금해.
강승윤 씨의 결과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승윤 씨는 과연 어떤 참가자를 선택하셨을지 보여주시죠. 자, 강승윤 심사위원은 이나영 참가자를 선택했습니다. 다음은 정재영 심사위원의 선택을 확인해 볼까요? 정재영 씨의 선택은 이나영 씨였습니다. 자, 지금 두 표를 얻었습니다. 자, 이승철 선배님은 어떤 선택을 하셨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서린이었겠지.
파란색이냐, 박서린이냐, 이나영이냐, 파란색이냐, 하얀색이냐.
나영이야?
서린.
결과 보여주시죠. 이야, 세 표를 얻었습니다.
Oh my God.
배철 선배님의 결과에 따라서 승부가 계속될지 바로 멈출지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다 몰표가 나와야 이기는 거잖아.
과연 심사위원 배철수의 선택은 파란색일까요? 하얀색일까요? 보여주시죠. 파란색! 박서린 양을 선택하셨습니다. 3대1입니다. 스코어는 3대1. 김현철, 거미, 솔라 세 분 남아있는데 김현철 심사위원의 선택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파란색 박서린일지 하얀색 이나영일지. 김현철 심사위원의 선택.
현철이는 서린일 것 같지?
과연 파란색 김현철 심사위원의 선택.
3대3에서 하나 될 것 같아.
아.
정말 끝까지 우승을 노려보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무대에 서고 싶다.
결과 보겠습니다. 설마 여기서 그냥 하얀색 나오고 끝나는 건 아니겠지?
서린? 서린 언니?
야, 이거 봐라.
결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나영 참가자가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거미솔라 씨의 결과도 우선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야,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나영 씨 합격하셨고요. 박서린 씨는 아쉽게도 탈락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나영
아, 진짜?
사실 여기까지 올라온 게 실감이 아직까지도 안 나고 오늘은 되게 솔직히 부르면서 많이 떨렸는데 그 떨림이 너무 좋았던 무대였던 것 같아요.
기분이 오늘도 좋아요. 사실은 오늘도 좋은 게 주어진 무대 최선만 다하자. 떨더라도 노래는 끝마치자라는 마인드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저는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